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저만 이렇게 농사가 어렵고 힘든가요? 와, 진짜 이거 너무하네요. 이것이 여기가 지금 작년에 고추를 했던 밭인데요. 작년에는 집사람이 혼자서 약 한 육천 주 정도 되는 고추를 다 땄습니다. 거의 한 주에 에, 주당 한 근 가차이, 늦게까지 따니까 한 근 가차이 정도, 한 근 정도 가차이 땄는데, 작년에 사람이 없어 가지고 인건비를 뭐 들여서라도 사람만 있었으면 같이 좀 거들어서 땄을 건데 전혀 사람이 없어 가지고 작년에 혼자서 아주 죽을 맛을 저기다 고추를 다 땄는데 올해는 사정을 하더라고요. 제발 좀 고추 좀 줄이자. 그래 가지고 작년에 여기하고 여기 밑에요, 노타를 지금 해놨는데요. 지금 하다가 하도 어이가 없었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이러신가 몰라도, 와, 진짜 날이 가물어 가지고 농사가 진짜 참 어떻게 시간이 넘어간지를 모르고 발버둥 쳐가면서 아침 새벽 네 시부터 나와 갖고 밤 아홉 시가 넘어서 바, 집에 들어가거든요. 점심 잠깐 먹고. 그러는데도 이 풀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올해 여기를 고추를 봄에 했으면은, 정식을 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건데, 고추를 안 하고 놔뒀더니 풀밭입니다. 풀밭. 완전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작물은 비가 안 와도, 아, 저 풀은 비가 안 와도 이렇게 잘 크고, 작물은 비가 안 와서 가물어서 이틀 삼 일에 한 번씩 스프링클러 물 주고 점적으로 관주하고 뭐하고 해도 안 크는데, 안 풀리는데, 이 풀들 보십시오. 도대체 이 풀이 왜 이렇게 크는 건지. 이것이 명아주하고 막 별 잡풀이 다 있는데요. 혹시 작물하고 이 명아 이런 것하고 좀 같이 좀 클 수 있는 그런 방법 아신 분 없을까요? 좀 알려주십시오. 이 너무합니다. 이거 봄에 제가 에, 사월달, 오, 사월달, 사월 말경에 노타를 해놨거든요. 여기를 고추를 하려고 사월 말에 이제 고추를 하려고 딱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비로는 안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비, 고추를 못 심게 심지 말자 그래서 줄이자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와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감자 오늘 가서 이제 순을 걷고, 이제 오후부터 순 걷고 나서 내일 약 한 이백 평 정도의 밭에 캐면은 마무리입니다. 금년 감자는. 그래서 내일 감자 캐서 그동안에 주문 받았던 물량들, 또 그러고 이제 주위에 지인들 제가 인사할 때 얘 다 이제 모레부터 작업해 가지고 싹 보내고 나면은 여기에다 지금 십사 일 날, 뭐 십삼 일 날, 사 일 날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래요. 전남 고흥지방에서 비예보가 잡혀 있습니다. 보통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잡혀 있는데 비가 한 방울이라도 오기는 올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하도 가물어 가지고 지금 노타리를 해놔두면은 이 풀들이 싹 조사 가지고 그동안 햇빛에 이제 가무니까 말라 가지고 그때 비 오고 나면은 다시 노타리 한번 더 해서 여기다가 이제 느지막하게 참깨를 하려 합니다. 참깨. 참깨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밭에 지금 이 밑에 여기, 여기에 지금 노타리 하는데도 먼지가 막 하얗게 나왔고, 제가 뭐 영상에 저 얼굴 뭐 잘생기질 않아 가지고 올려드릴 수는 없어서, 그것도 제가 혼자 찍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아, 막 온 몸뚱아리가 먼지로 개파입니다. 흙먼지로. 그래서 지금 야, 이거 나만 이렇게 풀이 자풀이 풀이 이렇게 밭에 토양이가 이런가, 아니면 다른 분들 역시 마찬가지 그러는가, 도대체 다른 분도 만약에 이렇게 이런다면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풀이 안 나게 좀 퇴치하는 건지 좀 한 수 알려주시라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저는 스타일이 제초제부터 또 살충제고 뭐 이런 작물에 농약을 잘 안 치는 스타일이라 뭐 한 사, 오 년 전부터 지금 농약을 안 쳐요. 그전에는 농약을 쳤습니다. 그런데 농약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진짜 너무나 안 좋은 이 현상도 발생되고, 또 농약을 안 하고 농약을 안 치고 농약을 사용하지 않은 작물을 갖다가 우리 이제 가족들이 먹고 하다 보니까 주위 친척들도 이제 뭐 지인들도 먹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불치병, 제일 요즘에 저거는 암이죠. 이것도 치료가 돼요. 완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농약이 이렇게 안 좋구나. 그러고는 예, 제가 직접 그걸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 대한 그 저것을 한 사 년간 뒷바라지를 했고, 농약을 안 하고 산에 부엽토라든가 바닷물로 들판에 풀을 베어서 퇴비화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영양제 공급을 하고 그래갖고 한 사 년간 노력하다 보니까 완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확답 확신을 갖고 그 후로는 농약을 지금 한 사 년, 오 년 전부터 안 치기 시작했는데 조금 조금씩 이제 쳤어요. 그런데 지금은 거의 안 치고 각 모든 작물에 예, 재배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풀이 날판이, 난장판이 되어버렸어요. 중간에 한 번이라도 제초제를 쳐줬으면 이렇지는 않았을 것인데, 바쁘기도 했지만은 제초제 같은 것은 싫어해 가지고 전혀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또 이런 밭에 풀, 이런 것을 관리하는 방법을 저는 지난번에 며칠 전에도 고추밭 고랑 같은데 그런 데 했는데, 그것은 이런 뭐 작물이 있는 데는 투자를 해갖고 하면 좋지만은 이런 데는 그냥 비어있는 땅이기 때문에 돈 들여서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 했던 건데 이 난장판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제초제를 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풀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 뭐 비닐 멀칭을 해갖고 이런 방법이 아닌, 그럼 혹시 무슨 좋은, 예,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은 댓글에다가 좀 주시든가 문자에도 좀 알려주십시오. 그럼 저도 참고해 가지고 그 방법을 따라서 최대한 활용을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합니다. 너무해. 아, 미치겠네 이거. 아무튼 즐겁고 행복한 유월달, 오늘이 에, 구일이죠. 내일이 십일이니까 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되시고, 이제는 완전히 여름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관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제초제 안 치고 풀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좀 꼭 좀 한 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